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덴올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가 하반기 기자간담회를 열고 학회 주요 행사 및 사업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치주과학회는 종합학술대회를 개최하고 치주질환에 대한 대국민 홍보자료 제작 및 엔씨디 포럼 개최 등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방치과연구회가 온라인 기자간담회를 열고 불소치약 사용에 대한 치의학적 근거에 대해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무불소를 내세워 마케팅을 하는 일부 제품들에 대해 불소 함유 치약에 대한 그릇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서울대 치과병원 시흥분원 설립에 대해 지역 개원가와 상생 방안을 모색하는 질의서를 보내 답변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경치는 서울대 치과병원이 시흥분원 설립 추진을 공표한 후 대응특위를 구성해 서울대 치과병원 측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부산대 치전원과 부산테크노파크가 주관하는 제이 회 아이씨티 융복합 치의학산업 아이디어 경진대회가 오는 삼십일일까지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참가자들은 신청서와 아이디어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부산테크노파크로 제출하면 됩니다. 박영국 이사가 세계 치과의사 연맹총회에서 오십삼 점 육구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율로 FDI 이사회 상임이사직에 재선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FDI 이사회는 단체의 주요 업무를 관장하고 의결하는 등 에프디아이를 이끄는 최고 집행기구입니다. 치협이 초등학교 사 학년 구강검진과 아동치과주치의 시범사업을 동시에 시행할 수 있도록 교육부와 협의해 줄 것을 보건복지부에 제안했습니다. 특히 치과의사들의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 보험 청구 간소화 등 정책적인 뒷받침이 선행돼야 한다고 건의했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가 회원사의 의견을 받아 정부에 신사업, 신기술 관련 개선 사안 서른한 건을 건의했습니다. 전경련이 건의한 사안에는 임플란트 신기술 및 폐수 활용으로 수소충전소 설치 범위를 확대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마곡 오스템 트윈타워 오아이씨에서 시월 surgery master course를 개강합니다. 오는 삼십 일부터 내년 이월 육일까지 구 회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코스에서는 연세 구치과 김진구 원장이 디렉터로 나서 임플란트 수술 심화 과정에 대해 강연할 예정입니다. 에이엠아이아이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채널 라이브 미팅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AMII 측은 유저들과 임상에 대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고 준회원 이상이면 참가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가 유튜브 채널 부치맨을 리뉴얼 오픈했습니다. 회원들과 소통하기 위해 기획한 부치맨은 법제, 학술, 보험 등 각 위원회 업무에 대해 담당 이사들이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김치과의원이 담양군 창평면에 후원금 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기탁된 후원금으로 저소득층 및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생필품 꾸러미 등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오는 십일월 열리는 오스템 미팅 이공이일 서울과 디지털 덴티스트리 경연대회 참가 사전 등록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치과계 대표 포털인 데놀을 통해 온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한 이번 행사에서는 덴올 회원을 대상으로 태블릿 피씨 등 육천만 원 상당의 푸짐한 경품이 제공됩니다. 데놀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데놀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데놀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